안녕하세요. 저는 일흔두 살 김진태입니다. 요즘 저는 새로운 사람을 만나면 이렇게 말합니다. 밥부터 먹고 보자. 그 한 끼 식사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다 알 수 있습니다. 젊었을 때는 몰랐습니다. 사람을 알려면 몇 달, 몇 년은 봐야 한다고 생각했죠. 그런데 칠십 년을 살아보니 단 한 번 같이 밥 먹어보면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이 보입니다. 왜 식사 자리에서 사람의 본성이 나타날까요? 밥 먹을 때는 우리가 가장 자연스러운 모습이 되기 때문입니다. 맛있는 음식 앞에서는 가짜 모습을 오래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배고픔, 음식 나누는 마음, 식사 예절, 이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나타나니까요. 오늘은 제가 평생 수천 번의 식사 자리에서 배운 사람 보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나이 들어서 상처받을 사람은 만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실 것 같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해주세요. 사람의 본성은 밥상에서 다섯 가지 모습으로 드러납니다. 먼저 종업원을 대하는 태도를 보세요. 오십 년 동안 사업하면서 배운 게 있습니다. 누군가를 정말 알고 싶다면 그 사람이 나보다 낫다고 생각하는 사람을 어떻게 대하는지 보아야 합니다. 식당에서 종업원에게 반말하는 사람, 주문할 때 눈도 안 마주치는 사람, 작은 실수에도 화내는 사람은 조심해야 합니다. 이런 사람은 자기보다 낫다고 여기는 사람에게 진짜 모습을 보여줍니다. 육십 년대 초에 사업 파트너였던 분이 있었습니다. 저한테는 항상 웃는 얼굴이었죠. 그런데 한 번은 같이 밥 먹다가 종업원이 물을 쏟았는데 그분이 목소리를 높여서 종업원을 혼냈습니다. 그때 느낀 불편한 마음을 무시했더니 삼 년 뒤에 그분은 우리 회사 직원들한테도 똑같이 했고 결국에는 법정 싸움까지 했습니다. 두 번째로 메뉴 고를 때 배려하는지 살펴보세요. 식사할 때 메뉴 고르는 모습을 봐야 합니다. 뭐 드실래요? 라고 먼저 물어보는 사람과 나는 이거 먹을 거야 라고 바로 말하는 사람은 완전히 다릅니다. 어른이나 손님이 있는데도 자기 메뉴부터 고르는 사람은 일상에서도 자기 생각만 중요하게 여길 가능성이 큽니다. 반대로 상대방의 취향이나 먹고 싶은 것을 물어보는 사람은 관계에서도 당신을 존중할 것입니다. 제 사십 년 지기 친구가 있습니다. 처음 만났을 때 제가 해산물 알레르기가 있다고 한번 말했는데 그 후로는 항상 식당 고를 때마다 확인해 주었습니다. 작은 배려지만 그런 습관 덕분에 우리 우정이 사십 년이나 이어진 것입니다. 세 번째는 대화에서의 존중을 봐야 합니다. 밥 먹으면서 하는 대화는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을 보여줍니다.
상대방 말을 자주 끊는 사람, 자기 이야기만 하는 사람, 질문은 안 하고 자랑만 늘어놓는 사람은 조심해야 합니다. 일흔 살이 되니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한 시간 내내 자기 얘기만 하다 헤어지죠. 그런 사람과의 관계는 항상 한쪽으로만 흘러갑니다. 지난 명절에 만난 친척 중에 그런 분이 계셨습니다. 이 시간 동안 자녀 자랑, 재산 자랑을 했는데 단 한 번도 당신은 어떠세요? 라고 물어보지 않았습니다. 그런 사람은 당신의 기쁨과 슬픔에 관심이 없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식사 매너와 태도를 관찰해야 합니다. 음식을 너무 급하게 먹거나 큰 소리로 먹는 사람은 자기 조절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또 음식이 나왔을 때 함께 먹자는 신호도 없이 먼저 먹기 시작하는 사람은 규칙과 질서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한 번은 사업 파트너가 될 뻔한 사람과 밥을 먹었는데 그 사람은 음식이 나오자마자 휴대폰으로 사진을 찍어서 에스엔에스에 올리느라 십 분 넘게 음식을 식게 내버려 두었습니다. 함께 식사하는 사람을 존중하지 않았죠. 결국 그 사업은 안 했고 나중에 들으니 다른 파트너들과도 늘 소통 문제가 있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계산할 때의 태도를 봐야 합니다. 계산할 때의 모습은 그 사람의 돈에 대한 생각과 관계에 대한 태도를 보여줍니다. 항상 꼼꼼하게 나누려고 하거나 반대로 한 번도 지갑을 안 꺼내는 사람을 주의해야 합니다. 물론 한 번씩 계산하는 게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중요한 건 태도입니다. 당연하게 여기는 사람, 고마움을 표현하지 않는 사람은 다른 관계에서도 주고받음의 균형을 못 맞출 가능성이 큽니다. 제 오랜 동창 중 한 명은 늘 내가 살게라고 하면서도 지갑을 꺼낼 때 슬쩍 주변을 봐서 누가 먼저 나서기를 기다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작은 행동이지만 그 친구는 나중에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도 항상 도움은 바라면서 보답은 잘 안 했습니다. 식사 자리는 그 사람의 자존감 수준을 보여주는 무대입니다. 진짜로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다른 사람을 깎아내려서 자신을 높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다른 사람을 편안하게 해주고 배려하고 존중합니다. 반면에 자존감이 낮은 사람은 밥 먹을 때도 남을 비교하고 비판하고 무시하는 말을 자주 합니다. 저 식당은 별로야, 저 사람은 이래서 안 돼 같은 평가를 자주 하는 사람은 사실 자신의 불안한 마음을 감추고 있는 것입니다. 사십 년 전 제가 삼십 대였을 때 만났던 선배가 있었습니다. 밥 먹을 때마다 다른 사람 욕을 하고 회사 동료들을 깎아내리는 말을 자주 했죠. 처음엔 그냥 솔직한 성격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분은 자신의 실패를 항상 남의 탓으로 돌렸고 결국 주변에 사람이 하나도 남지 않았습니다.
밥 먹을 때 자기 자랑만 하는 사람도 조심해야 합니다. 자존감이 진짜 높은 사람은 자랑할 필요를 느끼지 않습니다. 자기 얘기를 하더라도 그 경험에서 배운 점이나 실패담도 솔직하게 나눕니다. 하지만 자존감이 부족한 사람은 성공 이야기만 과장해서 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예순다섯 살에 만난 한 모임 회원이 있었습니다. 식사할 때마다 자기 집 크기, 차 가격, 해외여행 이야기만 했습니다. 하루는 모임 후에 그분이 주차장에서 울고 있는 걸 봤습니다. 알고 보니 빚 때문에 고통받고 있었던 것입니다. 밥 먹을 때 자랑만 늘어놓던 모습은 실제 상황과 너무 달랐습니다. 또 다른 사람 밥상에서 보이는 자존감의 신호는 실수에 대한 태도입니다. 자존감이 건강한 사람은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고 사과할 줄 압니다. 식사 중에 음식을 흘리거나 실수를 했을 때 자연스럽게 사과하고 수습하는 사람은 자신을 잘 받아들이는 사람입니다. 반대로 작은 실수도 남 탓으로 돌리거나 지나치게 당황해서 분위기를 어색하게 만드는 사람은 자신을 용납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 관계에서도 문제가 생기면 남 탓을 하거나 극단적인 반응을 보일 수 있습니다. 자존감이 건강한 사람은 식사 자리에서 타인의 의견과 취향을 존중합니다. 음식 선택부터 대화 주제까지 상대방의 의견을 물어보고 존중하죠. 이런 사람은 자신의 가치가 외부 요인에 좌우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을 인정하고 존중할 수 있는 여유가 있는 것입니다. 기억하세요. 남을 존중할 줄 아는 사람만이 자신도 존중할 줄 압니다. 밥상에서 타인을 대하는 모습은 그 사람이 자신을 어떻게 대하는지 보여주는 거울입니다. 인생을 돌아보면 관계에서 겪은 대부분의 실패는 첫 식사 자리에서 이미 신호가 있었습니다. 그때 그 신호를 알아챘다면 많은 시간과 마음의 상처를 줄일 수 있었을 텐데요. 삼십 대 초반 제가 처음 사업을 시작했을 때 만난 투자자가 있었습니다. 첫 만남에서 그는 밥 먹다가 전화가 오자 삼십 분 동안 자리를 비우고 돌아와서도 미안하다는 말 한마디 없이 어디까지 얘기했죠? 라고 물었습니다. 그때는 그냥 바쁜 사람이구나라고 넘겼는데 결국 그 투자자는 계약서 내용도 제대로 안 지켰고 큰 문제가 생긴 후에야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을 알게 되었습니다. 식사 자리에서 느낀 작은 불편함을 그냥 넘기지 마세요. 그 불편함은 그냥 감정이 아니라 오랜 경험에서 오는 경고 신호입니다.
제 딸에게도 항상 이야기합니다. 첫 데이트에서 그 사람이 웨이터에게 어떻게 대하는지 봐라. 그게 십 년 후 너를 대할 방식이다. 사십 대 때 만났던 동업자도 생각납니다. 처음 식사할 때 그는 음식이 조금 늦게 나왔다고 짜증을 냈습니다. 저는 오늘 기분이 안 좋은가 보다 하고 넘겼죠. 하지만 일을 시작하고 보니 그 사람은 작은 일에도 쉽게 화를 내고 직원들을 힘들게 했습니다. 결국 일 년 만에 동업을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식사 자리에서 상대방의 성격이 드러나는 또 다른 순간은 예상치 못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입니다. 예약한 자리가 없어졌거나 주문한 음식이 다 떨어졌을 때 어떻게 반응하는지 보세요. 그런 상황에서 화를 내거나 과도하게 불평하는 사람은 일상에서도 작은 어려움에 쉽게 무너질 수 있습니다. 쉰다섯 살 때 새로운 동호회에서 만난 친구가 있었습니다. 식당에 갔는데 우리가 원하는 메뉴가 없었습니다. 그 친구는 웃으면서 오늘은 새로운 음식에 도전하는 날이네요 라고 했죠. 그 후로 십 년 넘게 친하게 지내고 있는데 그 친구는 어떤 어려움이 와도 긍정적인 태도를 잃지 않습니다. 또 식사 중에 대화가 이어지는 방식도 관계의 미래를 보여줍니다. 상대방이 자기 이야기만 하고 당신의 말에는 관심이 없다면 그 관계는 오래가지 못할 것입니다. 진정한 대화는 주고받는 것이니까요. 불편함을 느끼는 감각은 이미 위험 신호입니다. 칠십 년을 살아본 사람으로서 말씀드립니다. 그 신호를 무시하지 마세요. 이제 우리 나이에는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볼 때 세 가지 기준을 제안합니다. 첫 번째 기준은 말보다 행동을 보는 것입니다. 식사 자리에서 다음에 꼭 한번 만나자고 하면서 연락처도 안 묻는 사람, 내가 한번 살게라고 말하고 계산할 때 슬쩍 화장실 가는 사람의 말은 믿지 마세요. 저는 육십 대 초반에 이걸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한 모임에서 만난 분이 우리 사업 같이 해요. 제가 투자할게요 라고 말했죠. 그런데 식사 자리에서 보니 약속 시간에 항상 늦고 말한 것과 행동이 달랐습니다. 결국 그 사업은 시작도 못했지만 덕분에 큰 손해는 피할 수 있었습니다. 말과 행동이 일치하는 사람은 식사 약속 시간을 지키고 음식 주문할 때 한 말대로 행동합니다. 작은 약속도 지키는 사람이 큰 약속도 지킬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번째 기준은 상대방이 아닌 다른 사람에게 하는 태도를 지켜보는 것입니다. 웨이터, 택시기사, 경비원에게 어떻게 대하는지가 그 사람의 진짜 모습입니다. 친구 중에 저에게는 항상 친절하지만 식당 종업원에게는 반말로 함부로 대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처음엔 그냥 성격이려니 했지만 그 친구는 자기보다 사회적 지위가 낮다고 생각하는 모든 사람에게 그렇게 대했습니다.
결국 다른 친구들도 그 모습을 보고 하나둘 멀어졌죠. 진짜 좋은 사람은 누구에게나 일관되게 친절합니다. 높은 사람에게만 친절하고 낮은 사람에게 무례한 사람은 그저 이익을 위해 처세술을 쓰는 것입니다. 세 번째 기준은 예의가 일관되는지를 보는 것입니다. 식사 자리에서 높은 사람에게만 공손하고 다른 사람에게는 무례한 사람을 조심하세요. 진짜 예의는 상황과 상대에 따라 바뀌지 않습니다. 육십 대 초반에 퇴직하고 봉사활동을 시작했을 때 저는 기준 없이 많은 사람들과 어울렸습니다. 그러다 한 동료가 저를 이용해 봉사단체에 돈을 빼돌리는 일이 있었죠. 나중에 생각해보니 그 사람은 첫 식사 자리에서부터 봉사자들에게는 퉁명스럽게 대하면서 단체장에게만 극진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기준은 감사할 줄 아는 마음입니다. 식사할 때 작은 배려에도 진심으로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은 관계에서도 주고받음의 균형을 잘 맞춥니다. 물을 따라줘도 반찬을 건네줘도 고맙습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은 받은 것을 당연하게 여기지 않습니다. 이렇게 사람을 보는 기준이 생기면 시행착오를 줄일 수 있습니다. 젊을 때는 많은 사람과 관계를 맺어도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제 아무하고나 밥 먹을 나이가 아닙니다. 소중한 시간을 함께 할 사람을 잘 선택하세요. 이제 구체적인 체크리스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걸 기억하면 평생 후회할 인연을 걸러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체크할 것은 말을 너무 많이 하는 사람입니다. 말이 많은 사람은 잘 듣지 않습니다. 듣지 않는 사람은 당신의 필요와 감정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식사 자리에서 상대방에게 질문 없이 삼십 분 이상 혼자 이야기하는 사람은 혼자 말하는데 익숙한 사람입니다. 저는 어느 모임에서 한 시간 내내 자기 이야기만 한 분을 만났습니다. 처음엔 말솜씨가 좋은 분이구나 생각했죠. 그런데 여섯 개월 동안 모임에 나가보니 그분은 단 한 번도 다른 사람 얘기를 듣지 않았습니다. 모든 대화는 항상 그분에게로 돌아갔죠. 그런 사람과의 관계는 에너지만 소모될 뿐입니다. 좋은 대화는 테니스처럼 주고받는 것입니다. 상대방의 말에 귀 기울이고 질문하고 관심을 보이는 사람이 좋은 관계를 만듭니다. 두 번째로 확인할 것은 다른 사람 평가를 자주 하는지입니다. 저 사람은 이래서 안 돼요. 저 음식점 주인은 원래 성격이 그래 같은 평가를 자주 하는 사람은 당신도 언젠가 그렇게 평가할 것입니다.
남에게 한 말은 돌고 돌아 자신에게 옵니다. 평생 친구로 지내온 사람들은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들은 남 얘기를 함부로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다른 사람의 상황을 이해하려고 노력하죠. 그런 사람은 당신의 약점도 이해하고 포용할 것입니다. 세 번째로 체크할 사항은 작은 일에도 불평이 많은지입니다. 음식이 조금 짜다고, 물이 늦게 나왔다고, 의자가 불편하다고 계속 불평하는 사람은 늘 불만족 상태에 있습니다. 그런 사람 곁에 있으면 당신의 에너지가 다 빠집니다. 행복은 외부 조건이 아니라 내면의 태도에서 옵니다. 같은 상황에서도 누군가는 불평하고 누군가는 감사합니다. 당신 곁에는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있어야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볼 것은 식사 중 예의가 있는지입니다. 함께 식사를 시작하자는 신호도 없이 먼저 먹기 시작하거나 전화가 오면 자리에서 일어나 오래 통화하는 사람은 기본적인 예의가 부족합니다. 예의는 작은 행동에서 시작합니다. 식사 예절은 그 사람이 받은 가정교육과 타인에 대한 존중을 보여줍니다. 밥 먹는 모습은 꾸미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진짜 모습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주목할 것은 지갑을 꺼낼 때 민망한 기색조차 없는지입니다. 항상 다른 사람이 계산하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거나 계산할 때 화장실에 가는 사람은 관계에서도 받기만 하고 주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런 사람은 우정도 한쪽으로만 흐르게 합니다. 균형 잡힌 관계는 주고받음이 자연스럽습니다. 항상 베푸는 것도 항상 받기만 하는 것도 건강하지 않습니다. 돈 계산에서 보이는 태도는 관계 전체의 균형을 보여주는 신호입니다. 여섯 번째로 볼 것은 상대의 선택을 가볍게 넘기는지입니다. 당신이 좋아하는 음식이나 식당을 무시하고 그냥 아무거나 먹자라고 하는 사람은 당신의 의견을 존중하지 않습니다. 작은 선택에서의 무시는 큰 결정에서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제 친구 중에 항상 내가 다 정할게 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결정을 대신 해줘서 편하다고 생각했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제 의견은 전혀 묻지 않고 모든 걸 자기 마음대로 하려는 모습에 불편함을 느꼈습니다. 결국 그 친구와는 거리를 두게 되었습니다. 이 여섯 가지 체크리스트를 기억하면서 사람을 만나보세요. 모든 사람이 완벽할 수는 없지만 이런 기본적인 태도는 그 사람의 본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단서입니다. 평생을 살아보니 결국 중요한 건 어떤 사람과 밥을 먹느냐였습니다. 이제는 나를 지치게 하는 관계는 줄이고 나를 웃게 하는 사람만 곁에 두어야 합니다.
저는 일흔두 살이 되어서야 알게 되었습니다. 정말 소중한 사람은 많지 않다는 것을요. 젊을 때는 누구나 친구가 될 수 있다고 생각했지만 나이 들수록 진짜 나를 편안하게 하는 사람이 얼마나 귀한지 깨달았습니다. 인생 후반전에는 관계의 양보다 질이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과 얕은 관계를 맺는 것보다 몇 명의 좋은 사람과 깊은 관계를 맺는 게 행복의 비결입니다. 제가 가장 소중히 여기는 친구들은 모두 밥 먹을 때 편안함을 느끼는 사람들입니다. 음식 취향이 달라도 가끔 의견이 달라도 그 사람과 함께하면 마음이 따뜻해지고 웃음이 나오는 사람들이죠. 예순다섯 살에 은퇴하고 나서 저는 모든 인간관계를 정리했습니다. 저에게 에너지를 주는 사람들과만 시간을 보내기로 했죠. 그리고 놀랍게도 그 기준이 바로 밥 먹을 때 편안한가였습니다. 누군가와 밥을 먹고 나서 마음이 무거우면 그건 이미 신호입니다. 반대로 식사 후에 더 행복하고 충만해진다면 그 사람은 당신에게 좋은 영향을 주는 것입니다. 누구와 밥을 먹느냐가 결국 당신의 행복을 결정합니다. 음식은 몸의 양식이지만 함께하는 사람은 마음의 양식이니까요. 나이 들수록 더 중요한 것은 어떤 사람과 시간을 보내느냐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남은 시간은 제한되어 있습니다. 그 소중한 시간을 함께 보낼 사람을 현명하게 선택해야 합니다. 저는 이제 한 사람을 알아보려면 밥 한 끼면 충분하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 사람이 종업원을 대하는 태도, 메뉴를 고르는 방식, 대화의 균형, 식사 예절, 계산할 때의 모습. 이 모든 작은 행동들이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을 보여주니까요. 혹시 오늘 누군가와 식사 약속이 있으신가요? 그분을 조심스럽게 다시 한번 바라보세요. 그리고 식사 후에 마음이 편안했는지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그 답이 앞으로의 관계를 결정하는 중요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칠십 년 살아온 지혜로 말씀드립니다. 사람은 밥 먹어보면 다 알 수 있습니다. 밥상에서 보이는 작은 행동들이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이니까요. 이제 우리는 소중한 시간을 함께할 사람을 현명하게 고를 나이가 되었습니다. 밥부터 먹고 사람을 판단하세요. 그러면 후회 없는 인간관계를 맺을 수 있을 것입니다.